오늘은 빌립보서의 말씀을 나눕니다. 빌립보서의 말씀을 나눌 때 항상 언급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 기쁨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의 별명이 있습니다. 기쁨의 편지라고 하는 별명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기뻐한다, 너희는 기뻐하라 강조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이 왜 기뻐하는지, 그리스도인들이 왜 기뻐해야 하는지를 가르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의 가장 중요한 구절 가운데 한 구절이 빌립보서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다시 강조한다. 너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라. 오늘 말씀 18절의 마지막에서도 바울은 또한 말합니다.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계속해서 기쁨을 강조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이 대목에서 의문을 품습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이 그렇게 기쁜가? 바울은 얼마나 기쁜 일이 많아서 이렇게 기쁨이라고 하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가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빌립보서의 말씀이 보여주는 바울의 상황은 썩 기쁜 상황이 아닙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가 보기에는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 가깝습니다. 바울이 이 빌립보서의 편지를 쓸 때 그의 상황은 로마의 감옥에 갇힌 상황입니다. 예수 믿고 복음을 전하는 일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 제국의 수도인 로마까지 끌려왔습니다. 계속된 재판과 감옥 생활 때문에 그의 몸은 지치고 지칠 대로 약해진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이 빌립보서의 편지의 대상인 빌립보 교회의 상황 또한 많은 문제에 놓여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다투는 부녀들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편지의 말미에 실명을 언급하면서 그들의 행동을 경고해야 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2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우리가 보는 이 번역, 성경의 번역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순화돼서 표현하고 있지만 다른 성경의 말씀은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주 안에서 사이좋게 지내십시오. 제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라는 말입니다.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의 근심과 걱정이 될 만큼 그들의 다툼이 교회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신앙적으로는 손할례당이라고 불렸던 율법주의자들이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었습니다. 그들 때문에 교회가 혼란을 겪고 있었어요. 그런 상황인데도 바울은 항상 감사를 고백합니다. 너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늘 기뻐하라 말합니다. 자신 또한 나는 늘 기뻐한다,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 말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을까요? 바울의 기쁨에 대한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신앙적인 메시지를 주실까요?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기쁨을 노래하고 할 수 있는 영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실존적인 메시지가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실존적인 메시지가 된다고 하는 의미는 오늘 우리의 삶의 상황이 여러 가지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적인 상황을 보면, 일들을 보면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 성도들의 삶의 상황을 너무나 많이 봅니다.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는 기쁨은 조건적이고 상황적입니다. 조건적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조건, 어떤 조건의 조건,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이 성취되었을 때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기쁨은 상황에 기반합니다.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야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빌립보서의 말씀에서 보여주는 기쁨은 그렇지 않습니다. 빌립보서의 말씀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기뻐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모든 상황을 뛰어넘어서 기쁨을 노래하고 지속적으로 기뻐할 수 있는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할 때입니다. 상황이 어려울수록, 문제의 상황이 더욱더 무거울수록 우리가 주목하고 우리가 새겨야 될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한 글에 이런 짤막한 내용의 이야기가 소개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유명한 학자 중에 한 사람인 제이니라고 하는 사람이 한 학교에 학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는 학생들에게 늘 웃음이 그치지 않는 학장, 늘 행복한 사람이라고 여겨졌던 사람입니다. 그는 어느 날 그 학교 학생들에게 자신이 이렇게 늘 기뻐하는 이유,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들의 기쁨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쁨이라는 것은 하나의 기라고 생각합니다. 성에 기가 걸려 있다는 것은 왕이 살고 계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기쁨은 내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표시가 아닐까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기쁨은 하나의 기, 깃발과 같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내 안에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하는 표시라고 말하지요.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믿고 확신하는 그리스도인들은 기쁨의 깃발을 자신의 삶에 꽂아야, 삶의 성에 꽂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기쁨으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 신뢰하십니까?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그러면 오늘 우리들도 기쁨의 깃발을 우리의 삶의 성에 꽂아야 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 증거가 나의 웃음이다. 나의 기쁨이다. 그래서 나는 늘 기뻐한다. 나는 늘 웃을 수 있다. 말해야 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성에도 기쁨의 깃발이 늘 펄럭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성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는 사도 바울의 고백도 이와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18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선언하지요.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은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말합니다. 우리말 번역에는 그 의미가 잘 드러나 있지 않지만 앞서서 말하는 기뻐하고 라고 하는 말은 문법상에 보면 현재 직설법 동사입니다. 문법적인 의미로 보면 내가 지금 기뻐한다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바로 지금 내 삶의 현재의 순간에 내가 늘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이어진 또한 기뻐하리라고 하는 말은 미래 직설법 동사입니다. 이 말의 문법적인 의미는 내가 또한 기뻐할 것이라고 하는 미래의 선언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뢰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그 문법적인 의미를 따라서 번역하면 내가 지금도, 지금 이 순간에도 기뻐하고 또한 미래에도 기뻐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는 그리스도인의 기쁨의 원리를 잘 드러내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법칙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이지요. 사도 바울은 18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즉 내가 지금 기뻐하는 이유입니다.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내가 지금 기뻐한다 말하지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현재적인 기쁨의 이유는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서 빌립보서의 말씀을 씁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지만 현재 자신이 기뻐하는 것은 이 감옥에 갇힘으로 인해서 그동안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 때문에 기뻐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바울에게 있어서 지금 감옥에 갇힌 암울한 현실에 대한 두려움이나 걱정은 조금도 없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이 일 때문에 바울을 걱정하는 빌립보 교인들을 위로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라. 봐라. 얼마나 감사하냐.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 일 때문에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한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시기의 마음으로 또 어떤 사람들은 경쟁적인 욕심으로 복음을 전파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감사한 일 아니냐. 이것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가 된다. 그러니 감사해라. 걱정하지 말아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의 이 말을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사명과 본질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보는 것입니다. 사도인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사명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이고 그 삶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입니다.
이러한 복음 전파라고 하는 사명의 삶은 예수님께서 바울을 선택하시고 부르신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말씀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26장 16절로 18절의 말씀이에요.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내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종과 증인으로 삼겠다. 내가 너를 구원하여서 그들에게 보낸다. 너를 통해서 사탄의 권세에서 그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구원을 얻게 하려 한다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바울이 사도로 선택받고 부름을 받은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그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하니까 옥에 갇힌 상황도 오히려 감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옥에 갇히니까 다른 사람들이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비록 나는 아니더라도 결과적으로 부름을 받은 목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생각하니까 기쁩니다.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옥에 갇혀 있고 모든 삶의 자유가 박탈된 상황에서도 기뻐합니다. 인간적인 상황에 보면 모든 기쁨의 조건이 다 무너진 것 같은 상황에서도 기뻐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러면 바울의 이 고백이 오늘 나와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나에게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바울의 이 고백은 나와 상관없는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관점에서 보면 바울이나 우리들이나 다 마찬가지로 부림을 받은 자들이고 사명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선택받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삶을 사명과 본질의 관점에서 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는 바울처럼 기뻐할 수 있고 감옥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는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명과 본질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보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인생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나의 삶의 자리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를 그분의 백성이 삼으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우리를 돕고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일을 약속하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믿음으로 내 삶을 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에서 내 삶의 모습을, 내 삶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말씀에 기반해서 나의 삶을 보는 거죠. 그것이 바로 본질적인 관점에서 내 삶을 보는 거예요. 그 믿음이 확고하면 우리는 바울처럼 항상 기뻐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현재는 낙심과 문제의 수렁에 빠져 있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보는 것은 바울의 또 다른 하나의 기쁨의 고백입니다. 나는 또한 기뻐하리라는 말씀이에요. 나는 지금도 기뻐하지만 미래에도 여전히 기뻐할 것이다 말하는 고백입니다. 그러면 바울이 말하는 미래의 기쁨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바울은 지금 미래의 어떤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어지는 19절과 20절의 말씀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말씀해요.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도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여요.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바울이 고백하는 미래의 기쁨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마지막에 나를 서게 하실 자리, 나는 그것을 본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나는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산다.
그 믿음이 있기에 나는 감히 말한다. 나는 오늘 기쁠 뿐만 아니라 내일도 기뻐할 것이고 1년 후에도 기뻐할 것이고 나의 생애의 생이 다하는 그날까지 나는 늘 기뻐할 것이다. 내 평생에 늘 하나님께 기뻐하며 감사할 것이다 말하는 거지요. 이 말씀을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을 포함해서 쉽게 풀어서 정리하면 이런 말씀이에요. 나의 미래도 걱정하지 말아라. 나의 미래의 일도 감사하고 기뻐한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서 건져내어 다시 복음을 전하게 하실 수도 있다. 그것 또한 감사한 일이다. 그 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다. 그런데 혹시 그렇지 않을지라도 나는 걱정이 없다. 오히려 감사한다. 내가 이 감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사형에 처해서 죽음을 맛볼지라도 그것 또한 하나님의 구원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는 사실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더 기쁨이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을 더 사모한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살든지 죽든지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사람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구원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또한 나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인도하시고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그 천국의 기쁨을 빨리 누리게 하실 것도 나는 감사한다. 어떤 일이든지 나는 감사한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바라볼 때 그는 감옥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고 고백하는 거죠. 이것이 바울이 보는 미래입니다. 바울은 그 미래를 하나님의 이러한 약속 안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여전히 기뻐하고 나는 항상 감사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바울은 자신의 미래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하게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마음으로 바울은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20절과 21절의 말씀이에요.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우리는 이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진짜 그리스도인의 소망을 봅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소망을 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소망을 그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 소망이에요. 그 소망은 인간의 환경과 여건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극히 나 중심적으로 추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인간의 소망이 그렇습니다. 나의 삶이 이러이러했으면 좋겠다. 내 일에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 생각과 내 인생의 전망에 따라서 그리는 소망들입니다. 그 인간적인 조건과 생각에 부합하면 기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 그것이 무너지고 생각한 대로 되지 않을 때 쉽게 절망합니다. 쉽게 삶을 비관합니다. 인간의 환경과 조건에 지배되는 기쁨이고 소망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소망의 줄이 하나님께 뿌리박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소망은 현재의 문제를 뛰어넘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뛰어넘어서 견고한 참된 소망이 됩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합니까? 우리의 인생을 볼 때 우리의 시선을 우리는 멀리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차를 타다 보면 멀미가 날 때가 있어요. 빠르게 달리는 차를 타고 갈 때 바로 밖에 창밖에 옆에 풍경을 보면 그 풍경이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눈이 쉽게 어지럽습니다. 멀미가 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의 시선을 먼 곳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차가 나아가는 먼 곳에 시선을 고정하여서 보면은 눈이 어지럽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이 안정을 찾습니다. 쉬 지나가는 풍경에 어지럽지 않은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옆에 풍경에 시선을 두는 것은 마치 당장의 일에, 당장의 문제에 우리의 인생의 시선을 두는 것과 같습니다. 눈앞의 일에 시선을 빼앗기면 어느새 우리의 마음은 울렁거리기 시작합니다. 현실의 걱정과 염려라고 하는 어지러운 풍경에 우리의 몸은 정신을 차릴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의 해결의 방법은 멀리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선을 먼 곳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소망이 그러합니다. 인생을 멀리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의 소망을 두고 우리의 삶의 시선을 그것에 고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감옥 같은 삶의 문제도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지 않습니다. 현실의 문제 때문에 혼란스러워서 인생의 멀미가 나지 않는 거예요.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희망을 노래할 수 있고 기쁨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바울처럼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삶의 시선을 멀리 두십시오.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에 약속에 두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당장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문제에서 여러분의 시선을 멀리 향하십시오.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의 말씀에 여러분의 인생의 시선을 두십시오. 여러분을 현재 어지럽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낙심거리, 문제거리에서 여러분의 시선을 바꾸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과 기쁨으로 그 시선을 옮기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사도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항상 기뻐한다. 나는 지금도 기뻐하고 미래에도 여전히 기뻐할 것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한 책에 이런 짤막한 이야기가 소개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느 부잣집 노인이 말을 타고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길을 가던 그 부잣집 노인은 이내 길을 멈추어야 했습니다. 그의 앞에 거지로 보이는 사람이 흥겹게 춤을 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길을 가던 부잣집 노인이 길을 멈추고 거지처럼 행색이 형편없는 그 사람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돈이 많아도 춤출 일이 없는데 도대체 당신은 무엇이 기뻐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습니까? 그 행색이 남루한 사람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기뻐서 춤추는 이유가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존귀한 사람으로 지어주신 것입니다. 둘째로 비록 나는 절름발이 불구자나 세상에는 나보다 더한 불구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세상에서는 나를 부러워할 사람이 없지만 죽으면 나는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을 것을 생각하니 너무나 기뻐서 춤을 추는 것입니다. 이 거지의 춤추는 이유가 사실 오늘 말씀의 바울의 고백과 맞닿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존귀한 사람으로 지어주신 것, 그것은 바울이 고백하는 자신의 삶을 사명과 본질의 관점에서 보는 신앙입니다. 자신이 현재의 모습은 세상에서 부러워할 사람이 없는 것 같지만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품에 안길 자신을 생각하고 바라보는 것은 바울이 고백하는 인생의 시선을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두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남루한 현실에도 이 사람은 춤을 출 수 있습니다. 기뻐할 수 있습니다.
바울 또한 그러하기에 현재도 기뻐하고 미래 또한 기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항상 기뻐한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는 거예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고백도 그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붙잡고 우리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죠. 하나님, 나도 바울의 고백처럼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옥과 시련의 상황에서도, 우리를 낙심케 하는 삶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의 말씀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보여주시는 은혜의 본질에 우리의 삶의 시선을 맞추어서 오늘 나의 삶을